5, 4, 3,
제가 지원해드리죠.
헐, 참네.
2, 1.
아, 자꾸 시프트로 달리려고 그래.
Go go.
다른 게임을 하다 오면.
<laughs>
불편한 곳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쟤도 디바네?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아이, 뭐야.
누가 나 이렇게 때리니? 나 아프다?
난 너 앞에 있어서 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씨. 아이, 바스티온 왜 저기서 안 가면 어떡하라는 거야. 힐을 못하게.
그니까.
아, 진짜 다 가려가지고 아무것도 힐 못하잖아.
쓰러지게 두지 않습니다.
어, 정크랫, 정크랫, 오케이. 어딨어, 디바. 아, 디바 못 죽였어, 씨.
우리 조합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거점 먹고 있죠?
어디 한번 볼게요.
어, 먹었지, 거점?
먹었어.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아, 잠들었어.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디바 힐 밴 어디 갔어?
리퍼 어디 갔어?
2층.
저 위에.
아, 그래요? 아, 안 싸우네.
아, 뭐야.
아,
뒤로 빠졌어야 될 거 아니야.
승리를 향하여.
어?
그러게.
나?
아니, 리퍼 말이야. 너 거기다 정크랫 맞아. 거기 있다가.
나?
나 후루룩 날아오네.
제가 일으켜드리죠.
메르시, 메르시. 맞았잖아.
저 어디가?
어머. 아우씨.
이게, 이씨.
거점에 정크랫?
힘을
아, 얘야. 리퍼야.
아이,
돌아올 줄을 몰라.
이쪽 아니지? 아,
얘 죽여.
나야, 나.
여기.
나자, 나, 둘, 거, 둘, 컷.
어.
아, 씨.
부르셨나요?
어우, 쉣.
치유의 물결을 활성.
아, 킬 걸렸어. 아이씨. 너 거점 왜 뺏겼어?
아우, 아우, 나 날아가고 싶어. 아우.
뒤에, 뒤에, 소전. 소전 어딨어?
죽였어, 죽였어.
호전 죽었는데?
아, 죽였어?
어, 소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네, 이거 뭐, 저기 주체네.
정크랫 조심.
정크랫. 어딨냐? 오케이. 에이, 바스티온이 죽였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나 어떻게 살았다?
어, 나 8kill 했어.
와우.
디바야, 디바야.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려고? 정크랫 컷.
조심.
저 컷은 했는데.
아, 아, 터졌어, 터졌어.
됐어, 됐어.
디바 뭐야, 이거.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디바 잘 가. 안녕. 얘 뽕 뭐야? 애쉬 뽕 주면 어떡하냐?
죽으라 준 거지.
애쉬 뽕 줘야지.
<laughs>
그럼 정크랫 줄 수 없잖아.
그러네. 뽕 줄 사람이 없구나.
점수 1대 0.
아, 손 시려.
바스티온 5,000 딜에 7kill 한 거야? 응?
근데 언니야, 언니 3천밖에 아닌데 10kill 했어.
내가 잘한 거지.
어쩌면 언젠간 하와이에서 임무를 수행할지도 모르지.
<laughs> 막 이래.
뒤에 겐지 재웠어.
누가 나 뒤에서 때려.
뒤에 겐지 재웠다고.
뒤에 뭐 있어?
아,
부르셨나요?
어디서 이씨, 아이씨, 안 죽어.
걱정 마세요.
아, 키리코 풀었어, 힐 밴. 오케이.
아, 키클 컷.
힘을 솟아해드리죠.
아, 누가 튕겨내기 때려.
아, 난가 봐, 미안.
그 혜선이 같았어, 언니.
아, 나 그거 E 눌러가지고 정지할 수가 없었어.
혜선이 같았어, 혜선이.
아, 뒤에 겐지 또 있어. 씨.
나 솔저 있는데?
아, 디바 재웠어.
아, 솔저 컷! 디바 되었다고? 죽였어? 여기.
아나, 아나.
힘이 느껴지시나요?
오케이.
아나 컷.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오케이. 어디서? 키리코 도망갔어! 어, 어떻게 된다.
겐지 컷.
키리코 짜보시키려더니 도망갔어, 이씨.
길이 아주 잘 누른다고 지금 나대는 것 같다.
어, 그렇게 해야지.
그치?
짭니다.
아, 내가 너무 앞에 가 있다.
그리고 왜 우리 여기 아래 1층에 있어?
맞아, 올라가.
올라가야지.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튕겨내기 그만 때려라.
나 아니다.
아이고, 나 여기 아닌데.
아이고.
승리를 향하여.
어, 디바 어디갔어? 아이. 얘 날아다니고 난리 났네.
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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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져.
솔저?
나 최대한
아이, 저 아나, 이씨.
어휴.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아이고, 나 떨어졌다.
자, 일어나시죠.
나.
이게 뭐야, 이거 디바 봐. 진짜 웃겨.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아, 나 혼자 이렇게 다녀도 되냐? <laughs>
아이씨.
괜히 뻥 줬다.
나 혼자 막 돌아다녀.
아니, 줘서 제가 산 것 같아. 내, 힐 줘도
그렇긴 해.
느껴보시죠.
모자랐어.
근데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아이, 간당간당했다. 내가 누르고 있는데도 계속 피가 줄더라.
아, 나 또 떨어졌어. <laughs> 아이, 바보야.
<laughs>
아, 얘네 더럽게 못하네.
안녕.
솔저가 날 못 죽여.
아니야, 안녕.
어.
아!
어디갔어?
안아 죽어.
겐지. 안 와?
어.
나.
<laughs>
근데 안 죽어.
내가 피 줄 줄 알아.
아, 쟤 못 올라와서, 씨.
<laughs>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야, 안 와봐. 대범한 것 봐.
아나가 나대가지고 안 되지.
아, 나랑 같이 쏜다, 쟤. 오케이, 아, 죽을 것인데. 아이고, 이씨. 내가 죽었네. <laughs>
아니!
뭐 했어, 넌 또.
아, 영대스 할 수 있었는데. 아,
아,
아, 쟤 한 명도 못 죽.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아, 나 옆에 혜선인 줄 알고 느긋하게 아, 옆에 나와야지 이랬는데 혜선이가 앞에 죽은 거야. 왜 죽었어? 이랬는데 내 옆에 적팀 디바였어.
도와드리겠습니다. 공격력
아, 착각해가지고.
나 힐 너무 못 줬는데?
아, 괜찮아.
야.
내가 커버 쳤어. 킹어 쿠라에, 킹어 쿠라에.
류진도 어디서 썼어? 저 밑에서 썼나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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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깼는데, 아이씨, 왜? 어디갔어?
뒤에 누가 나 때리면 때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누가 널 때려? 아, 겐지.
아, 겐지, 겐지.
아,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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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아우, 나 아파.
아,
힘을 솟아해드리죠.
아, 언니 저기야.
아,
아이씨. 너 죽어, 솔저야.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아.
아우.
아, 미안해. 겐지 죽이느라고.
아니, 아니야.
죽였어, 겐지 솔저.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이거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부터.
이거 하나부터, 하나부터.
아, 날렸어. 너 죽어, 거기 있으면 어떻게 임마. 너 뒤져. 잘 가.
강화합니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
오케이, 나이스. 야, 키리코, 키리코.
끝났어, 이제.
오케이. 아, 나 궁 채워주면 좋은데. 안 끝났네.
쟨 또 왜 저기 들어가, 마지막이라고.
<laughs> 아니, 내가 뽕 줬거든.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뽕저 신나서 갔어.
아, 닉네임 뭐야? 내 신기하네. 닉네임이 적팀 닉네임 봤어?
<laughs>
뉴뉴뉴뉴뉴뉴뉴뉴.
어, 맞아, 봤어. 아, 나
그래.
이거 나잖아.
아니라고?
아까 전화 터치 당했잖아, 우리.
어.
아이씨, 나도 같이 썼는데 저기다 밀어 넣었거든. 아이, 진짜. 이씨.
아, 이거 봐봐, 이거. 나 옆에, 안 보이네?
그래, 나도 죽었어, 저기서.
옆에 나 죽어. 아, 나 이거 혜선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혜선인 줄 알고 옆에 같이 등장해야지?
바보, 바보.
이러고.